우리의 힘과 우리의 자랑이 되시며 우리의 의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는 수치밖에 없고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고 우리는 내세울 것이 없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모든 것을 의지합니다. 주님, 그 긍휼하심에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오늘도 주 앞에 긍휼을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약의 돌판들입니다. 히브리서 9장 4절 말씀입니다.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약의 돌판들이라 하였습니다. 법궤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이에요. 첫째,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둘째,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언약의 두 돌판, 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돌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가 언약의 그 두 돌판을 받아서 시내산에서 내려오는데 큰 노랫소리와 춤추는 소리가 들려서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두고 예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격분한 모세는 그 귀한 돌판을 바닥에 내던져 버렸습니다. 참 모세도 혈기가 보통 혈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 40일간 금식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몸에 힘도 없고 또 하나님의 영광 앞에 있었으니 얼마나 성령 충만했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는다면 제가 이해를 하겠지만, 그 전에 그 귀한 그 두 돌판을 정말 생명보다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내던져 버려가지고 깨트려 버렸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노력으로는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의로 유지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돌판이 깨져버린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참 모세는 정말 불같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허기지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크게 도취되어 내려왔음에도 그 모습을 보고 이걸 깨뜨렸을 때 모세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그 충성심이 가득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마음에 있는 그 분을 참지 못하는 연약함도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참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또한 언제라도 변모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참 연약하기 짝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 하여 하나님께서 모세를 버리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끝까지 모세를 다루시고 사용하시고 그를 연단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어코 만드시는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선하신 분이십니까? 우리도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모세와 같이 그렇게 온전치 못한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계속 회복시키시고 다듬으시고 끝까지 놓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늘 붙든다. 제가 강단에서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끝까지 야곱처럼 붙들고 늘어지십시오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상징적 언어예요. 우리가 주님을 붙잡는 것 같지만 우리가 붙잡는다고 붙잡힐 뿐도 아닙니다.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주님이 우리를 꽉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벗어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가 그분을 꽉 잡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혹 놓을지라도 우리는 그분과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그분을 놓을 때에야 신앙의 진수를 알게 될 거예요. 놨는데 안 떨어지는 것이죠. 아, 신앙의 유지를 내가 한 줄 알았더니 주님이 하신 거였구나 라는 걸 우리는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면 다 부끄러운 사람밖에 없어요. 신앙의 위인도, 신앙의 영웅들도 천국에 가면 다 부끄러울 거예요. 왜냐? 내가 한 줄 알았더니 다 주님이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면류관을 벗어서 그리스도께 다 드리는 의식이 일어날 것입니다. 내가 한 줄 알았는데 부끄럽습니다. 다 당신이 하셨나이다. 모든 것이 은총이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순교를 당한 믿음의 영웅들도 내가 순교를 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린 줄 알았더니 순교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과 신령함을 주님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린 믿음의 선한 선조들도 주님 앞에 서면, 아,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기에 내가 그걸 할 수 있었지 내 의지가 아니었군요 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의 선조들도, 믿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 앞에 예배할 수 있고 마음을 정하여 늘 주님 앞에 한결같이 나올 수 있던 것이 내 굳은 의지인 줄 알았더니 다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고 은혜 주셔서 여기까지 왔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것이죠. 이처럼 모세가 첫 번째 두 돌판은 실패하였습니다. 왜냐? 깨져버렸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시 돌판을 만들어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자상하게 또 한 번 새겨주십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하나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런 줄 알고 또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너질 때 그 심한 죄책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큰 상처받지 않았을 것이에요. 왜요? 우리에게 관심이 없어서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런 줄 알고 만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용납함을 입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하여 죽으셨느니라. 그래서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우리가 사랑하는 로마서 5장 8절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들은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 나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만나셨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분의 긍휼에 찬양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두 돌판은 다시 새겨졌고, 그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돌판만 가지고 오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무개도 만들어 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두 돌판을 나무개에 넣어서 보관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이걸 기억하십시오. 모세가 두 돌판만 가지고 갔을 때는 깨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나무개를 가지고 오니 더 이상 두 돌판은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나무개는 우리 주님이 나무에 달려 죽으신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십자가에 은총이 있기에 말씀이 보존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갈 때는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말씀을 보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에 큰 슬픔이 사라졌다는 그 찬송가의 고백처럼 그 나무 십자가, 나 위하여 그 험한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만족할 수 있고 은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으로 그만인 것입니까? 구원을 받은 것으로 그만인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말씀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기억하십시오. 나무궤 안에 두 돌판이 있었습니다. 나무궤만 있었지 않았습니다. 나무궤 안에 두 돌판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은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충만해지지만 결국 그 십자가의 은혜는 말씀의 증언으로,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로 시작해서 말씀의 열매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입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답답하고 두려운 일입니까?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찾아가서 구원을 증명하십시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도 숨이 탁탁 막힐 것입니다. 아니, 십자가로 구원받았으면 됐지 뭘 또 증명하라고 하십니까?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얼마나 답답하게 저한테 호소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증거가 나타나야지요.
아무리 답답해도 그것이 맞는 것이지요. 왜 구원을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들어버리시는 것입니까? 그 놀라운 것이 우리 안에 일어났다면 우리 안에 그 놀라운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송곳을, 그 뾰족한 송곳을 주머니에 넣는다면 틀림없이 구멍이 뚫려 이 송곳은 자기의 존재를 증명할 것이에요. 말씀은 예리한 검이라 하였습니다. 우리의 주머니 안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한 자에게 드러나는 것이니 여러분들에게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여러분의 힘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나무개 안에 넣어야지 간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바라보셔야 돼요. 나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그 사랑에 우리의 마음을 다 쏟아 넣어야 돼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말씀이 입증되어져야 돼요. 2023년 이제 어찌 살아야 할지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말씀을 적게 알든 많이 알든 상관없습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시오. 그 말씀이 순종으로 드러나기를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나무개 안에 있는 두돌판이 생생하게 살아서 우리의 삶에 십계명이 증거되는 은혜가 있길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하나님께 삶으로 영광 돌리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회심은 행동되지 않으면 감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회심은 행동되지 않으면 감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회심은 행동되지 않으면 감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회심이 진정한 회심이 될 수 있도록 회심의 열매, 말씀의 순종함, 그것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사랑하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감동을 받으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읽을 때 큰 기쁨에 빠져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나를 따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결국 신앙 아니겠습니까?
거기까지 이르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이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육화되어 성육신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도 성육신되어 말씀이 우리의 육신으로 체화되어 드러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 돌판입니다. 우리 안에서 말씀이 살아내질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두 돌판 신앙을 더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